<laughs> 그린델발트 마지막 트레킹하러 또 나왔거든요. 바로 코앞에 소가 있어. 우와, 귀여워. 네가 더 귀여워. 가자. 그린델발트에서 마지막 트레킹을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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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오늘은 트레킹을 할 생각이 없었거든요. 이건 뭐예요? 이렇게? 도착하고 한번 올라와 봤는데 역시나 눈이 왔어. 눈이 포송포송해, 포송포송해. 제가 집 앞에 간단히 그냥 한 한두 시간 그냥 동네 마실 삼아 트레킹할 생각이어가지고 옷을 얇게 입고 나왔더니 <laughs> 와, 추워. 그냥 다 눈밭이니까 아, 여기 올라올 걸 생각을 못했네. 지금 산이 구름에 걸쳐 있나 봐요. 이렇게 안개 낀 것처럼 구름이 지나가는 게 보여요. 구름을 가로지르고 왔으니까 이번에는 다음 곤돌라 정거장까지 저 어디 밑에 있거든요. 다시 걸어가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. 가자 토리야, 어디 갔어? 가자. 오, 갑시다. 쭉 이렇게 내려가면 돼요. 이렇게 종이 있거든요. <laughs> 한 번씩 쳐볼까요? 알았어, 갈게. 가자. 트레킹하는 길은 이렇게 바닥은 거의 진흙이고 주변은 눈으로 되어 있고 엉덩이는 시커멓게 깨졌어요. 또 너무 트레킹만 하면 엉덩이가 심심해요. 살짝만.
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. 그나마 소리가 나는 거는 물 흐르는 소리랑 저기 곤돌라 움직이는 거. 어우, 지금 막 가고 있는데 이거 우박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알갱이들이 이렇게 있잖아요. 다 우박 같은데 이거? 아, 멍멍이 머리에도 우박이야, 우박 이거. 열심히 파이팅. 얼마 안 남았어. 이제 거의 다 내려왔거든요. 아, 구경 가볼까? 아, it's okay, no problem. Hi, hello. 이렇게 티비 보는 게 있었네요. 내려와서 지금 보이는 저기가 곤돌라 타는데요. 아따, 아, 내려가봐야 되겠다. 다 왔고요. 지금 멜리엔에서 한 시간 사십오 분 정도 내려왔어요. 이제 여기서 저 곤돌라를 타고 내려갈 건데 그 전에 한번 여기 풍경을 한번 볼까요? 내려온 만큼만 걸어서 내려가면 딱 좋은데 추워서 더 못 걷겠어. 아, 너무 춥다. 짜잔, 여기로 들어가면 되고 멜리엔은 정상 가는 거, 그린델발트는 밑으로 가야 되겠다. 내려갈 수 있어? 내려가자. 옳지. 와, 너무 추웠다. 손이 시려워. 올라가자, 보리야. 이제 바닥 구멍 뚫린 것도 잘 올라오네. 옳지, 할 수 있어. 옳지, 옳지. 천천히. 옳지, 할 수 있어. 날씨 험해진다. 그러면 우리는 여기 곤돌라를 타고. 옳지. 고생했어. 너무 추웠다. 가자, 가자, 집에 가자. 지금 무사히 버스 타고 가고 있고요. 어디 있어요? 버스 만만세. 알았어, 알았어, 잘 가고 있어. 옳지, 옳지. 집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이쁜 빵가게가 있어서 디저트 거리를 좀 한번 사볼까요? Hello. 아, 맛있겠다. It, what's this?
Uh, it's a pressed banana, so it's like a vanilla cream.
So this one? 치즈라고 하거든요. 이걸 한번 먹어볼까? 그러면 this one and chocolate cake and and cheese. Thank you so much. Thank you. 가자. 그럼 이제 디저트까지 다 샀고 집에서 저녁을 해 먹을 거니까 우리 집에서 또 만나요. 와, 집에 가는 길인데 소가 여기까지 나와 있어. <laughs> 쳐다봐. 졸았어? 와, 왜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. 알아서 먹어 먹어. <laughs> 다 간다. 거의 뭐 패스트푸드 만들듯이 뚝딱 했고요. 오늘 저녁 스테이크, 샐러드, 이거 아까 더 베이커리에서 산 무슨 치즈 과자, 이거 비트 절인 거. 이제 좀 몸이 녹는 기분이에요. 이제 내일은 그린델발트 떠나는 날인데 내일도 잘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, 파이팅!